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세상 원장 주창기입니다. 오늘은 안면거상 수술 후 붓기가 얼마나 있는지, 또 일상생활이 언제부터 가능한지를 실제 환자분의 사진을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회복기간을 단축시키고 자연스럽게 동안으로 변신할 수 있는 꿀팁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환자분은 오십오 세의 여성분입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 광대 수술로 인해서 처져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실 리프팅이라든지 여러 레이저 리프팅을 많이 하셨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안면거상 수술을 하셨는데도 만족하지 못해서 다시 수술을 하시기로 결정하신 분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광대 부분 밑에 이 인디안 주름이라든가 아니면 팔자 주름이라든가 이 마리오네트 주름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 있는 특징을 보이십니다. 그리고 얼굴 여러 군데가 이렇게 함몰이 된 케이스의 환자이십니다. 이런 문제가 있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환자이십니다. 이런 경우 수술을 어떻게 진행하느냐? 저희 병원에서는 안면거상 수술을 처음에 전체적으로 절개를 한 다음에 이 부분까지 스마스층을 따라서 가다가 여기서부터 스마스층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수술을 해도 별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또 광대 부분 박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광대 축소 수술로 인해서 처진 그런 부분이 교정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술을 진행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세! 수술 후 회복 과정 같은 거를 보면은 이분은 재수술이라 아무래도 출혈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피통은 채우진 않고 압박을 해서 얼굴을 좀 감싸주는 일을 한, 한 삼 일 정도는 아마 필요했던 환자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더 깔끔하게 아물고 더 회복 시간이 빨리 되고 붓기도 덜 붓게 됩니다. 칠 일 정도 때부터 실밥을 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칠 일에서 십 일 정도까지 해서 모든 실밥이 다 풀고 이 주 정도 지나면은 거의 얼굴이 이제 정상화 단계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이 주가 지나면은 아무래도 잔 붓기는 남아있게 됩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지나서 본인은 이제 부-, 아직도 붓기가 약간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런 거는 아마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면은 완전히 거의 정상적인 상태가 되고 감각이 둔한 것도 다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때 한 가지 알아주셔야 될 것이 아주 미세한 주름이 좀 생겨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접혀진 주름은 싹 펴지는데 완전히 금이 박히도록 된 주름은 어떤 수술법으로도 없앨 수가 없으니 그 주름이 생기기 전에 수술을 하셔야지 수술 효과가 아주 극대화되고 주름이 말끔하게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하나의 팁으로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회복이 어떻게 되겠다라는 것도 여러분이 잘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세! 첫째, 정자세를 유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 이렇게 모로 주무시는 경우가 있고 얼굴이 뭐 삐뚤게, 삐뚤게 이렇게 자세를 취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중력의 영향으로 그쪽으로 붓기가 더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할 때도 그쪽이 회복이 아무래도 더딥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술 후에는 정자세를 유지하면서 잠을 자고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상체를 많이 들어 주십시오. 주무실 때도 머리 쪽을 약간 높게 하고 주무시고, 그리고 가벼운 활동이나 걷기라든, 걷기라는 운동이라든가 이런, 이런 일상적인 운동을 자주 해주시면 붓기와 저 피부가 정상화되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고요. 그리고 이 유지기간을 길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수술 후에 병원에서 이렇게 땡기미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 땡기미를 시간 나는 대로 많이 해주실수록 많이 처지질 않습니다. 요런 거를 아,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요. 처음에는 수술하고 냉찜질을 해야지 붓기가 잘 빠집니다. 근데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부터는 이 온찜질을 하게 되거든요. 수술 후에 신경이 아무래도 남의 살 만지는 것처럼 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거를 올려놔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조심해야 될 거는 얼굴에서 온도를 체크하지 마시고 꼭 손으로 그 물수건의 온도를 측정하셔야지, 굉장히 잘못하면 얼굴에 화상을 입는 경우가 의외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하실 필요가 꼭 있습니다. 그리고 인체에서 가장 혈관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기관이 어, 얼굴입니다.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흡연을 하시면은 혈관 속에 니코틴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혈관을 수축시켜 갖고 영양 공급이 더디게 됩니다. 그러면 그만큼 회복 시간이 더디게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음주를 하시게 되면은 이 혈관이 이완이 됩니다. 이완이 되면은 부종이 더 많이 생깁니다. 부종이. 그것이 얼굴에 많이 머무는 시간이 많을수록 붓기가 더 많이 붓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음주라든가 흡연 같은 거는 가급적 삼가해 주셔야 되는 원인이고요. 아주 조심해 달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세! 오늘은 안면거상 수술 후 붓기가 얼마나 가는지, 일상생활은 언제부터 가능한지, 그리고 붓기를 빨리 빼기 위한 꿀팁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아름다운 세상 원장 주찬기였습니다.